안녕하세요. 요즘 기분이 슬프네요. 응, 어떻게 알지? 근데 니기 예원이 하나 구독 안 하면 찾아간다 했나? 니 팬인 듯. 응? 뭔 소리야? 악플러라니? 난 아니야. 하하하하, 그렇구나. 아, 떠보기. 근데 찾았다. 11여자고 안경을 썼고 얘로 시작해서 원으로 끝나는 이름이네. 뭐야, 진짜 했던 거야? 쌤쌤이네. 흐그흐, 왜 울어 예원. 흐그흐. 사실 나도 부러워서 악플 달았어. 갑자기 기분 좋아서. 응, 우리 이제 악플 같은 거 달지 말자. 히읗 히읗. 아, 저는 이만 실시간을 꺼보도록 할게요.